저기 지금 어르신들 싸우시는 거 아니죠?
응.
흥정하는 거요?
흥정하는 거.
싸우는 줄 알았어.
응.
그 가격엔 안 해. 싣고 와갖고 지금 들깨를 열어드렸는데 만져만 보고 그냥 다시 아, 아니 근데 여기서 계속 흥정하고 계시면 일을 어쩐대?
응. 응. 응.
일단은 나는 갔다가 와야겠네. 어머님.
응?
아니 차가 와서 비켜야 되는데.
응.
아이고.
내 도불고 여고 열어줘 뒤에.
열었어요 어머니.
봐야 그래야.
알았어.
와, 이게 이렇게 겨울이 되기 전에는 엄청 이뻤겠다. 지금
가을 단풍.
전략 그 모통으로 돌아봤는데 그 밑에가 있어.
응, 응,
그, 아, 병, 병원을 문을 아직 안 열었지?
옛날에 농금 밑에.
응,
시장 먼저 그럼 보고 병원을 갔다가 가시면 되나? 한 삼십 분 가네?
응, 응. 삼십 분.
시장에 번데기도 파나?
번데기 파는 데도 있대. 일찍 새벽이라 나와 있어.
아, 진짜 일찍이라서 이 타 지역에서도 와요? 여기 장이 커? 보성장이?
응, 응,
야, 커.
어. 그러니까 아산에 가면은 오일장 있어. 온양, 온양온천에 오일장 있어서 사 일, 구 일 날 장서거든?
응, 응,
거기는 타 지역에서들도 와.
응,
여기도 그래, 여기도.
아, 여기도? 여기 보성장이라고 그래요, 여기는?
아, 근데 딴 데서 와.
아, 사방에서 오니까 이게 시골에서 할머니들이 뜯어온 거지. 할머니들 알바하는 거래. 그 앉아있는 할머니들. <laughs> 다 속았어.
응.
<laughs> 쌀을 사갖고 여기에 다요. 이거, 이거 팔고 들어갈게요. 그러고 사드리면은 조금 있다가 한 바퀴 돌고 가보면 또 그거 놓고 똑같이 말씀하셔.
그 사람들은 원래 그래.
알바래, 알바.
아,
<laughs> 뒤에서 다른 사람들이 갖다 놓고 그렇게 시키는 거야. 아, 진짜.
그리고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또 자기들 해갖고 와서 또 파는 사람도 있고.
응. 맞아요. 가지고 오셔서 이제 파시는 분들 계시고.
여기도 보면 점이가 있어.
아, 그러면 이 깨를 언제 한번 저거 저거 뭐 또 갖고 와서 한번 떨어지더니.
응,
맞아요. 그쵸?
어.
옛날에 왜 다라이에다 이고 생선 팔러 다니셨잖아.
그렇게, 그렇게, 그렇게,
집집마다 찾아가면서.
그렇게 수단이 좋더라고.
그, 그 산내끼에다가 하나 묶어놓고 이게 다 마지막 떨이라고 그러고 그게 이제 장사 수법이었던 거야.
응,
나이 먹은 사람들은 더 수단이 좋더라고.
<laughs>
너무 잘 썼더라고.
농협도 있고 커피나무집도 있고 커피 먹고 싶네. 드디어 보성, 여기가 보성장이네요.
응, 응, 응,
저 향토시장, 녹차골 보성 향토시장.
응.
저기 지금 어르신들 싸우시는 거 아니죠?
응.
흥정하는 거요?
흥정하는 거.
싸우는 줄 알았어.
응.
그 가격엔 안 해. 싫고 와갖고 지금 들깨를 열어드렸는데 만져만 보고 그냥 다시 안 하신다네.
응, 응, 응.
<laughs> 그래서 나는 지금 다시
응, 응.
가격 보려고. 아니 근데 여기서 계속 흥정하고 계시면 일을 어쩐대? 일단은 나는 갔다가 와야겠네. 어머님.
열어 열어.
응,
아니 차가 와서 비켜야 되는데.
응,
아이고.
내 도불고 여고 열어줘 뒤에.
열었어요 어머니.
열었다네.
응,
아니 아까 안 왔을 때길래 나는 닫았지. <laughs> 그 진심이 아니었구나.
응,
아 뭐냐 바로.
흥정하느라고 일부러 안 하신다 그랬구나.
응. 더 주라고 그러나 돈 더 벌.
돈 더 달라고 하시려고. 얼마에 쳐주시길래 저렇게 사서 이제 판매를 하시는구나.
예, 예.
싸게 사서.
초에는 비쌌는데 요새는 좀 더 싼가 봐. 들깨값이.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좀 지나면 떨어지더만.
예, 예, 예,
아, 벤더사네, 벤더사. 저 어머님이 그러니 지금 여기서 터잡고 계시는 분들이 산골 산골에서 들고 나오셔서 여기다 놓으시면 이 어머님도 지금 택시 타고 나오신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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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나오면 저분이 싸게 사다 비싸게 파시는 거네.
응, 응,
저 쪽제비가 원래 그래. 저 쪽제비가.
응.
쪽제비.
저 쪽제비 하순장에 가도 쪽제비.
저리, 저, 좀, 응.
쪽제비. 아, 화순장에 가도 계시고 여기도 계시고 장마다 벤더사야, 벤더사 보니까.
벌, 어, 벌개장에도 쪽제비. 어.
저거 차 들어간 데로 들어갈까?
저쪽이요?
예, 이제 가자.
아주 쪽제비.
예,
아유, 어우, 진짜 이, 이른 아침에 지금 몇 시야?
응,
아, 일곱 시 반이면 뭐 대낮이지 여기는.
응,
나오는 동안에 새까말 때 나왔는데 날이 새서 동이 다 터버렸네.
응. 여, 여기로 들어가서, 응, 응.
어머니 들깨 어떻게 제가 돈 많이 받고 파셨슈?
저리 들어가.
아니 내려보다 많이 담으라.
응, 응, 응.
할아버지 계셔서.
이게 그런 것도 제때 사야 되지. 어째 내가 거기다 이어놨어.
응,
아, 다 팔고 몰랐구나. 하나가 남아있는지.
어, 그쪽에다가 이어놓고 몰라 그랬어.
응,
그래갖고 그거 팔, 팔려고 나왔더니 너무 싸졌어?
어. 아니, 조금 내렸어.
응.
그래서 지금 내린 거요?
응.
드, 드렸어?
어.
아, 보통들 여기 시장에서는 얼마에들 내려놓는 거요?
어, 들깨 한 대에 만 오천 원씩.
저기 앞에 차 앞에다 대릴까?
한 대에? 어머니?
여기다, 여기다 대자.
어, 어, 어.
응, 여기다.
여기 주차해도 되는 거예요?
예, 예.
어, 가오리.
아니, 가, 가, 가오리.
가오리 갖다 다 홍어 만드는 거죠?
어, 홍어처럼 만들기도 하고.
조기가 많다 여기.
응.
뭐 드릴까요?
아니,
뭐 드려?
아니, 아니, 아니요. 응.
아, 이거 생새우?
어, 응.
보세요. 홍새우 살았어요.
어, 뭐 물어보면 안 되겠네.
응. <laughs> 물어봐.
물어보는 순간 잡히는구나.
응.
아, 돼요? <laughs> 돼요?
여기, 이렇게,
<laughs> 물어봐도 된대 어머님이.
아줌마 저거 요거 만 원 주시.
건어물. 잠깐만 내가 옷다가 매... 어 여기가 아 벌교가 여기.
응, 응, 응. 아, 여기는 보성. 벌교가 여기서 조금 더 가요, 밑에.
그러니까 보성군 벌교리.
응, 벌교.
그러니까 꼬막이 이렇게 다 나오는구나. 꼬막이 많네. 와 이거 좀 크다.
오늘 또 크리스마스 때 김장하시는 게.
응.
이것은 민물새우인가? 아니지?
민물새우 아니야? 어떻게 구분해?
민물새비요, 아가씨. 뭐야, 뭐요?
아,
민물새비, 바다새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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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보세요.
응, 응.
바다, 바다, 요, 여기 바다새비라 그래.
아.
김장에 넣는 거.
얘는 바다새우고 얘는 민물이고 색깔이 다르구나.
자,
크기도 다르고. 뭐가 민물새우가 맛있는 게?
어, 이거는 얼마나? 민물도 맛있고 바다도 맛있고. 아구 만 오천 원. 뭐 살 거야, 언니?
음, 고들빼기는 없을까?
꼬들배기 김치? 어?
나물.
요거, 요거, 요거 해.
생새우 집에 있어.
아,
비물, 저, 민물은 비싼 게 바다를 사야지.
응.
아니 어머님이.
응, 언제.
이따, 이따가 저쪽에 가서 있는 거 보면 돼.
요거는 이제 전라도 김치. 전라도에 일본이 먼저 나와. 그러면 시월 달에 이거 쏙 들어가. 그러면 십일월 달부터 이것이 나와. 요건
응,
아,
인천 강화 있잖아. 오전 육조 추저 들어봤지, 언니야?
응,
네네.
젓가락 나온 거. 그거요, 그것이.
네.
그래가지고 된장국, 김치찌개, 전 다 무쳐 먹는 거요.
아, 저걸 갖고 이제 그 젓가락 새우젓 만드는구나.
새우, 소금 대신에 요걸로 밑간을 하는 거예요.
음, 음,
싱겁다 그러면 요걸로 간해서 딱 먹으면 돼.
음,
바다에서 나왔으니까 짝 간이 돼 있구나.
음,
어떻게? 아?
음.
알아야 면장을 하지.
<laughs>
<laughs> 아, 그래, 진짜 알아야 면장을 하는 겨.
알아야 면장을 하지가, 어.
음, 음,
이장, 면장, 반장 이런 것처럼 면, 그, 면장.
음.
동네 면이야, 그러면? 동네 면?
예, 이 여기는 이제 보성 통이고, 보성 통, 예, 예.
보성군, 동네면.
그걸로, 그거 코다리 살려면 저리 가서.
아, 이거는 뭐래요?
이 코다리, 요, 양념해서 찜하는 사진을 좀 찍는데야.
얘도 아구? 얘도 아구야?
코다리, 코다리.
이게 아구 간이구나.
응, 응,
아구, 아구.
그러니까 아구 간.
응,
그 일본 요리할 때 저거 많이 하는데. 아, 여기 이거 청각파네, 청각.
응. 그거 있다. 응, 응, 응.
그쵸? 이게 청각이죠? 나 이제 찾을 수 있겠네. 마른 것도 찾겠네. 안나, 여기 먹을 거 파는 데가 없네?
저쪽으로 나가면 뭐 있나? 뭐 먹을 거 사볼래? 응, 응,
뭐 먹고 싶어서.
응. 뭐래?
시장에 가면 뭐 사 먹어야 되는데 없네.
응.
응, 응.
아, 이게 장어라고?
이 바닷장어.
동태, 동태 세 배야, 장어가.
응, 응.
아, 바닷장어. 아, 장어가 저렇게 큰 거였구나.
여기서 썰러 다니는,
어우, 안나 배추 엄청 커. 웬일이야, 나 이렇게 큰 배추 처음 봤네. 강원도 배추 두 배네. 네. 아, 저게 냉이가 아니라. 요즘 고들빼기 안 나와요?
예. 아,
아, 여기 분들은 안 드셔? 왜? 안 잡숴?
돌아온 장에는, 예,
돌아온 장에? 어머니 그때 그럼 어떻게 뜯어오시는 거세요?
응,
아, 그러니까 그걸 어디서 키워서?
응, 키워서,
아, 직접 키우시는 걸로?
응, 응,
키우는 거로 여기저기 많아, 엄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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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 거, 예, 예, 예.
나는 여기 어디서 딴, 아, 따는 게 아니라 뜯는, 캔다고 하시길래. 실제 캐는 데가 있어?
예, 논두렁에 다니면 있지.
아, 근데 이제 그게 가을에 캐놨어야 된다고?
응, 응,
그래서 지금 이제 사, 갖고 나와도 그거는 삭혔다가 냉동시켰다가 갖고 오는 거네, 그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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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배추가 저,
아, 배추가 이렇게 클 수가 있어? 이거 어떻게 잘라?
애기가, 애기, 애기만 하네. 배추가 애기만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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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늘 별로 안 나오셨네. 아직 시간이 일러서 그래?
응. 아니, 이제 다, 응, 다 나왔는데 없네.
이게 다요? 아, 손 시렵다. 어우, 추워.
응, 응,
이건 뭐야? 잔대? 도라지네.
응. 더덕이고,
엉겅퀴, 더덕, 우슬?
응, 옷을,
우슬이 뭐지?
옷을 하나 있어.
우슬 그 뭐 무릎 관절에 닭발하고 삶아 먹으라는 거 듣기만 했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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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뭔지는 모르고 처음 봤네. 어? 아, 이게 보슬리아가 이렇게 돌 저거 어렸을 때 우리 나 언젠가 어디 시- 아주 어렸을 때 시골에 맥문동
응, 그, 응. 응.
정말 방광에 좋은 거 사셔야 되지 않나?
어디, 어디 밥 물어볼까? 예.
근데 오늘 병원을 가셔야 해요.
저기, 그 오줌 소태 먹는 거, 재래 먹는 건 없어요?
있어요.
어디가 있어요?
요실금 얘기하는 데려먹지 말고 이 꽃차를 드세요.
예, 예, 예.
어, 사장님, 저 주전자에 뭐 있어요?
응?
주전자에 뭐 마시는 거 있어? 없어?
어, 지금 올려놨어. 잠깐만.
어, 그것은 뭐, 예, 예, 예.
이게 히비스커스인데 어떤 엄마가 옛날에 내가 이걸 팔았는데 요실금 때문에 기저귀를 찼는데 이거 먹고 기저귀를 안 찬대.
아, 히비스커스 저거 다이어트야.
아니, 저는 요, 요실금이 아니고,
오줌 소태가 요실금하고 똑같은 거야.
<laughs> 진짜?
그거예요?
어, 신장이 안 좋아서 그래.
예. 그거 얼마예요?
곱창요?
이거 만 원.
비싸다.
안 비싸. 이거 우리나라 안 나와.
우리나라 안 나와?
예.
근데 히비스커스 저거 해놓은 거 많은데
이집트 여신 클레오파트라가 먹었던 거. 이거는, 이거는요, 그냥 담가서 우려 먹어.
요실금, 예. 예.
끓이지 말고.
끓이지 말고, 뜨거, 뜨, 뜨거운 물에다가,
응, 담그면 빨개요, 물이. 그냥, 어, 따뜻한 물에 커피잔에 한두 개만 넣어. 한두 개만.
병원 가서 약을 드셔.
아니, 뭐, 약도 필요가 없고, 없어서
이것도 소용없어.
이거는요, 민간요법, 민간요법.
저거 다이어트 약으로 너무 많아. 싼 거 너무 많아.
다이어트 약으로.
진짜 좋아.
어. 아니, 그러면 집에 차라리
다이어트에, 아,
응.
그것이 프로폴리스 먹는 거이나, 약
음.
언니 이게 요실금이 좋다니 신장이 좋고.
먹으려면. 어,
반만은 안 돼요, 반만?
단 오천 원짜리 있어요, 이거.
엄마가 지금.
이게 오천 원짜리.
응, 응,
그러니까 어떨지 모르니까 그럼. 오천 원 그거 반 훨씬 적다.
예. 저, 저거 반틈 나눠주면 좋겠네.
쪽지 오천 원은, 응?
저, 이걸 반틈 나눠주면 좋겠어.
거기다 깎고 눌러줄게.
예.
거기 넣어놓고 먹으면 돼.
예. 들어가지, 들어가지도 않네.
들어가지도 않아.
예, 예,
그냥 여기다 부어주셔도 돼요.
예,
그래, 한 주먹 더 줄게.
감사합니다.
예.
이건 새콤한 맛이 나요.
어,
올볏쌀은 처음 봤네. 노란 쌀이네.
얼, 얼배, 얼배쌀인데, 약간 덜, 덜 익은 쌀을, 납자를 베어다가 찌, 쪄, 쪄서 많이, 쪄서 많이.
올뱃살. 아니요, 찐쌀. 찐쌀인데 찹쌀로 만든 거야.
응,
옛날에 할머니들이 간식으로 먹었던 거.
아.
응,
아, 그거, 이게 그냥 이렇게 찐쌀들 참 이렇게, 아, 간식으로, 맞아, 맞아, 맞아.
찐쌀. 어, 그냥 오물오물. 딱딱해, 딱딱해. 근데 이거 먹어봐, 언니.
응,
생강 젤리.
생강젤리?
응. 근데 지금 날씨가 추워서 딱딱한데 집에 갖다 놓으면은 이게 말랑말랑하니 그렇게 맛있어.
아, 입에서 녹일게요. <laughs> 젤리로. 음.
생강으로 만든 거라. 운전할 때나 여행할 때 드시면 그렇게 좋아요.
어. 아, 이거 간식으로 참 쪄놓고 드신다고 얘기 들었어.
응, 응, 응,
아, 이거구나.
감사합니다.
응,
네, 많이 파세요.
물 준다고 그랬는데 물.
물 지금 뭐 마실 수 있어요, 어머니?
물이 조금 덜 데펴졌어.
응.
이리 와봐요. 물이 좀 덜 데펴졌어.
어우, 여기 뭐 많다.
조금 더 덜 데피야겠는데? 데피고 있는 중이라 조금 덜 데피고.
와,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이렇게 팥을 쪄서 파는 건가? 떡집에서? 팥?
예, 예,
팥이죠? 아, 손 시렵네.
예,
아, 이게 딱 시골떡 풍경인데, 시골떡?
예, 예,
그쵸, 이렇게. 다 여기서 만든 걸 거 아니야.
예, 예.
여기서 만들어.
이게 못인가 보다.
이거?
음.
응, 이거.
시골은 떡도 맛있게 생겼네.
응, 응. 응, 기인은 안 나와.
안에서 뭐
응,
아, 여기 있네.
응,
<laughs> 인절미? 김이 모락모락 나요.
이제 쳐서 갖다 놔고 먹어.
응,
아, 이제 팔으려고. 와.
응,
떠서도.
따따단, 이거 진짜 맛있겠다.
응,
이렇게 해서 파니.
아이, 지랄하고 나오잖아. 어디 한번 듣다보고 내가.
떡 사시려고?
응, 응.
어머니 떡 사시려고 그래요?
아니요, 어머니가 똑같이.
그러니까.
응.
엄마, 이거 하얀 거 뭐예요? 하얀 거 메밀묵?
그거 저 메밀묵?
메밀묵.
예. 저건 무슨,
두부도 있고, 두부, 검은 두부도 있고.
응, 검정콩.
두부 하나 살까? 청국장에 끓여 먹게?
그래, 응.
두부, 뭔 두부로 사? 이 검은 건 뭐야?
검정, 검정콩 두부.
검정깨도.
검정콩 두부?
검정깨도.
검정깨.
검정깨. 응.
엄마 뭘로 하셔, 두부?
응. 어떤 거 맛있을까?
이게 더 맛있어. 배추에 그냥 싸 드시려면.
아, 그럼 청국장이 그래.
이게 청국장 일 킬로그램예요?
예.
일 킬로그램?
예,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얼마 해요?
오천 원.
아이고, 싸구나, 여기.
응, 응.
이건 순두부. 오, 김난다, 김나.
<laughs>
아, 손 시려운데. <laughs>
얼마예요?
두부 이거 삼천 원.
응, 응.
하나 드려봐.
이거,
네네.
요것으로 사?
순두부통 거기 뚜껑 열어보면 순두부 딱 거 있어요. 그래서 뚜껑 딱 열어봐요.
이, 이거,
거기서 받아갖고 여기다 담아놓은 거예요.
아, 여기 뚜껑 딱 열어보라고.
응, 응.
순두부가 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이 통에다가 담아서 파신다는 거네.
예.
이렇게 해서 한 통에 얼만데?
이래 해갖고 삼천 원.
삼천 원.
그냥 두부 먹으면 돼? 응, 응, 응.
네네. 저희 오늘 두부만 살게요. 많이 파세요. 떡 아주머니 나오셨슈?
응,
응, 알았어.
어머니 뭔 떡 사시게?
아, 나는 우리 아들이 온다 그래서 참
엄마도 떡 사? 떡? 응, 떡 뭐 드시고 싶으셔?
응, 응,
사?
이거는 호박을 넣었을까? 이걸 넣었을까?
응. 그렇게, 응,
인절미?
이거 뭔데?
이건 안 팔아요.
응?
이거는 다빈치 콘도 지금 결혼식에 얼른 해야 돼.
아, 안 파는 거래.
응,
아, 어디 나가야 될 거.
떡할 시간이 없어.
응,
아니, 인원이 많다고 일찍 온다 해요.
응,
늦게 오지.
아니, 어디서 왔는지 그 하도 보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했어서 그래.
음, 한번 저 구경하셔.
응, 응.
<laughs>
응,
그냥 말씀하시는 거죠?
살다 보면은 다 팔려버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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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 돼. 예, 왜냐하면 이 사람 저 사람 묘상하게 써는 거.
팔지 말고 조금만 좀 뛰어서 저거
아, 그치. 이게 써놓은 거 달라고 그러지. 싸놓은 거 안 가져가시고.
응, 응,
이거 하나 주소.
예, 예, 예. 같이 오셨어?
응,
예, 우리 질려요.
음, 음.
응.
하나는 드셔봐. 드셔봐도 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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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맛을 봐봐.
호박 인절미야, 이거는.
우, 우리, 우리는, 우리는 조금 사가면 안 되나?
예, 드셔봐봐.
저거 살까?
아니, 이 집이 아홉 시, 열 시에 오거든.
엄마 좋아하시는 거.
응, 응.
예.
근데 오늘 좀 많나 봐.
이거 한 개 얼마예요?
결혼식 오천 원입니다.
음, 하나만 사지?
하나만 드려봐. 응.
응, 응, 응.
내가 줄게.
모양새도 안 나오게 생겼네.
엄마. 다, 이걸 다 엄마가 가져. 아, 우리가 여기 서 있으니까 다 와. <laughs> 빨리 가야 돼. <laughs> 어묵을 저는 사갖고 갈 게 아니라 여기서 먹고 가야겠슈. 와, 드디어 먹을 걸 찾았다.
어디로 가, 이리 가.
다 사셨어요?
얼마?
삼만 원짜리도 있고 이만 원짜리도 있고 여러 가지.
응. 요것은 냉동이고?
아니야, 이것도 생물인데 이제 얼려놨지 우리가.
응.
어서오서.
<laughs> 그러니까 생물인데 얼려놨으니까
네, 네, 네.
저리 들어가 봐.
냉동이지.
예.
애기만 저리 들어가 봐. 내가 저기 보여줄게.
냉동 꺼내놓고 시간 지나면 다 녹은겨.
어, 보여줄게.
예. 한 마리만 살까?
응, 한 마리만 사.
큰 거? 나는, 나는 안 먹어요.
안 먹어? 그럼 다, 다,
어, 그래서, 아니, 안 나, 안 나. 드시라고. 안 나 사드리려고 그래. 큰 거 하나 주세요.
응.
최고 큰 걸로.
이걸로 줄까?
이거예요?
네, 삼만 원.
삼만 원.
네.
이거 여기 삼만 원이지? 우리 가 올라가 봐.
응.
사만 원, 오만 원 하던데.
그래, 진짜 비싸요, 도시는.
기름은 내려올수록 비싸고, 이런 것들은 내려오니까 조금 더 싸네.
응. 응.
어, 제주도 가면 제주도 가면 한 마리 쪼개놓고 양념 이렇게 해갖고 어, 저 뭐, 뭐 이거 찌개같이 해놓고 이거 저, 저, 한 상에 한 상에 십오만 원짜리예요.
어.
엄마 봐봐, 저거 손질 어떻게 해야 돼요?
응.
다 그냥 잘라가면 돼?
저거, 응, 그렇게 잘라, 잘라주면 돼. 응. 잘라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안녕하시오. 소금, 소금 살짝 해드리겠습니다.
응, 응,
그래야 탱글탱글해지더만 살이.
어디 계셔? 예, 응.
이게 튀긴 거예요?
응.
아, 이게 작두콩이죠? 이렇게 해서 볶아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볶아요, 선생님?
예?
얼마나 볶아요?
어, 금방 나와요.
아, 금방? 볶은 다음에 이제 저 튀기는 거예요?
아니요, 볶으면 이제 뭐 기름
그냥 볶기만 하는 거예요?
예.
아, 뻥튀기처럼 튀겨준다는 건 이게 아닌가, 그럼?
그죠?
이게 작두콩, 이 무, 무말랭이 우리 어제 튀긴다고 그런 걸 지금 깜빡하고 안 들고 나왔습니다. 그거 튀기면 이렇게 되나? 아니네. 이것도 작두콩이네. 더 잘게 잘라놓은 거네.
진짜.
얘네들은 어디 애들이야? <laughs> 마을 애들이에요?
여기 거, 우리 언니 거.
아, 어머님네 거. 아, 마중 나온 거구나. 어머님 오셔서.
아이고, 요거 뭐 이런 거 봐야지 나도.
들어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아, 네, 네. 들어가세요.